팬분들도 브아걸의 히트곡에 대해서 할 말이 굉장히 많습니다. 음. 슬리님께서 예전 노래 가사랑 안무 다 기억하시나요? 그리고 헬로임님께서 히트곡 많은 데뷔 십사 년차 브아걸 히트곡 메들리 듣고 싶어요. 브아걸 역대 히트곡을 함께 들어볼 수 있을까요?
안무까지요?
안무까지요?
근데 제가 사실 저는 이천구 년 데뷔를 했는데 데뷔하고 항상 무대 밑에서 막 봤거든요.
네. 알아요? 응.
근데 그 당시는 되게 신기한 게 말도 한마디 못 붙인 거예요. 그 포스에 어떻게 말이라도 붙일 수 있을까?
아,
투애니원이 더 포스 포스 장난 아니었는데.
근데
아니야, 그때는 브아걸에 비하면 귀여워.
그때
그럼 브아걸 훨씬 선배기도 하고.
그래서 그 무대를 지금 또 다시 제 눈으로 보고 싶습니다.
아, 뭐 한 게 없는데? 그래? 그냥 저희 이거 준비한 건 없어요.
어.
아직 기억이 나는지 안 나는지.
아브라는 알지.
에이, 같이 해요, 같이 해요.
아브라?
이게 저희가 지금 라이브.
이거 그냥 랜덤 댄스 느낌으로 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? 주간아에서 하는 거?
아, 드디어 우리가 보게 되네요.
아는 게 나아야겠네.
아, 이거 다 알지, 다 알지.
위치, 위치, 위치.
와, 멋있다, 멋있다, 멋있다.
와, 기억하네.
멋있어, 멋있어.
와, 잘해, 잘해. 와, 이거 어려운 거, 어려운 거.
우와.
와, 잘하네.
아, 아, 기억해.
아, 오, 멋있어. 와, 맞아, 맞아.
어쩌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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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랑하게 됐는지 왜 꼴이 됐는지 어쩌다 어쩌다 타버렸는지 내가 이런 바보였는지
어, 제아 씨 잘해요.
참 이럴 줄은 몰랐어.
아, 누구야, 이 여자?
오늘도 난 지쳐 너만 기다리다 눈물 속 여자.
저기요! 이러시면 안 돼요! 이러시면 안 돼요!
좋았어, 좋았어.
너를 바라보다 아차 싶었어. 너를 바라보다 아차 싶었어. 다정했던 내 맘 놓치고 말았어. 너무 멋진 널 바라보면 어질어질해.
취하는 척해도 내 눈엔 다 보이겠지. 난 유명해서 같이 줘도 이런 내가 변해 너도 이미 해고로 나를 도로 돌려놔도 난 놔줘. Red alert 너와 있으니 걸 심장이 멈춰.
뻔히 보이는 게임이야.